그대로 긴장, 긴장감 주고. 그렇지. 몸을 오히려 앞으로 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늘려. 그럼 여기가 쭉 늘어나는 느낌 그대로 가요. 그래서 두 분 그대로 집중.
다섯, 오케이. 여섯,
그렇지. 직근이랑 그거. 그렇지.
일곱.
두 개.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네, 여러분 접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배경 많이 익숙하시죠? 지피티 형님 집에 왔습니다. 오늘 형님이랑 같이 하체 운동 하려고 왔어요. 형님 나오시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피티입니다.
아, 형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자, 오늘 사실 형님이랑 하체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쇼미더바디 참가자분들 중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분이시잖아요.
아유.
이유가 대회 경험 그리고 강력한 하체 사이즈. 네, 하체는 솔직히 제가 봤을 때 형 이길 사람 없어요, 진짜.
아유. 아유, 아닙니다.
네.
영광입니다. 진짜. 쇼미더바디 준비하면서 준명이가 진짜 약점 보완을 많이 했더라고요. 하체가 그리고 굉장히 좋아져서 와, 얘 진짜 정말 노력하면 되는구나. 근데 또 알고 보니까 어렸을 때 육상을 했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게 약간 도움이 약간 있는 것도 없는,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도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하체 운동하기 전에 사진을 하나 찍어놨었는데 다리가 민자이긴 했어요.
맞죠? 음, 음,
지금보다 많이 얇고. 근데 육상 했을 때를 생각해보면은 그때는 하도 뛰고 하니까 근질 자체는 또 좋았거든요, 상체에 비해서.
음, 음,
또 그런 것 때문에 좀 단기간에 빨리 올라올 수 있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 형님 하체 운동 루틴 따라가면서 오늘도 제대로 죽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제 방식으로 준명이를 스쿼트 한번 하체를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 전면 위주로 앞에서 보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전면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보시죠. 처음에 저기 캐틀벨로 스쿼트 동작을 해가지고 몸 살짝 풀어주고 들어갈 겁니다.
음, 아, 네. 네. 네.
무거운 중량 아니고 가벼운 중량으로 해서 잡아놓고 그냥 다리를 좀 풀어주는 거죠.
네. 음. 네. 오. 와, 이 잠깐 사이로 보이는 다리가.
네.
어, 근데 형님 또 다리털이 생각보다 아나볼릭 하시네요.
어, 나 똑같아.
<laughs>
나 다리 털 개 많아. 타잔이야 거의.
어.
푼다 생각하고. 넷. 오, 나이스.
오, 느낌 되게 좋은데요?
오케이.
한 번 더 하나요?
맞지? 괜찮죠? 네. 세 번 할 겁니다.
이 센션인가요?
이 익스텐션인데 선피로랑 그냥 간단하게 그냥 앞 대퇴 풀어주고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할 거예요.
음, 네.
그냥 가벼운 중량으로 해가지고 스쿼트 들어가기 전에 그냥 간단하게 차주면 돼요.
음, 네.
가볍게 가벼운 중량 상태에서 간단하게 다리 운동 들어가기 전에 풀어준다 생각하고.
음. 오.
나이스. 오, 이도 좋아. 사두. 무게감이 있어서 무거울 거야.
다섯.
나이스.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하체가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했거든요, 준명이가. 근데 하체가 생각보다 너무 잘 채워오고 생각보다 하체 표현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하체가 약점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 응. 오늘 하체 운동 보니까 열심히 하더라고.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
죽어라 해야죠. 그래서 와, 이 알맹이 사이즈가 차원이 달라요. 오케이.
네, 어우 좋아. 근질 뭐야? 다섯 나이스. 오케이.
오!
오케이, 웜업 종료.
와우, 좋아요.
좋아. 어, 요즘 저는 스쿼트 방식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원래는 중량 위주로 빵빵 치고 횟수 위주로 빵빵 치는 방식이었는데 중량을 저는 낮췄습니다. 중량을 낮추고 완전히 다리로 받아서 다리의 근질을 좀 키우기 위한 스쿼트 방식으로 바꿨거든요.
오. 음.
그래서 방식을 보면은 좀 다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텐데 우리가 흔히 하듯이 스쿼트 방식으로 내려오는 건 똑같은데 생각보다 좀 넓힐 겁니다. 다리 외전하면서 바깥으로 받아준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받으면서 앉아가지고 늘릴, 늘릴 거예요, 대퇴를.
음.
늘리고 그 다음 쭉 천천히 일어나서 받아주는 형식으로 쪼는 느낌으로.
네. 와, 다리가 진짜.
이 정도면 일어나면 돼요.
아, 오케이. 셋.
어? 내려서 둔근 잡아주고 지그시요. 중량이 높은 건 아닌데
아, 오케이.
발 무릎 바깥으로. 거기서 그만. 여기서 지그시 up. 그렇지. 하나. 그 텐션이에요 지금. 그만. Up. 더 앉아버리면은 둔근하고 다리가 다 풀려요.
어.
좋아요. 발 다 전체적으로 다 있대.
네.
중간 쪽에서 뒤쪽으로 지그시 민주자를 생각하고 쭉. 그럼 중량 많이 못 쳐. 오케이.
음.
다시 또 쭉.
네.
웬만하면 다리를 걷어주고 하면 좋아. 텐션 걸리는 게 보여야 되니까.
아, 네.
자기가.
오케이. 셋. 오케이. 여섯.
그렇지. 거기서 지그시 up. 그렇지. 하나, 좋아, 다리. 그냥 그대로 수직 하강이 아니고 쭉 일어난 이후에 그 상태에서 텐션 걸고 내려가고.
오케이, 라스트. 우와.
이렇게 하면 자기 자극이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아, 저는 처음에 설명 듣고 아까 운동 텐션이 비슷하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한 열 개 하려고 하면 죽어요.
아, 무릎을 끝까지 안 펴도 되는 거예요?
응. 지그시 밀고 쭉.
여, 일곱,
지그시.
아홉,
지그시.
열.
발로 걸어주는 거고. Up. Nice. 잘하고 있어. Up. 지그시 밑에. 그렇지.
와, 셋. 오케이, 넷. 오케이, 다섯.
다섯. 엉덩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다 펴고. 나이스.
오케이, 여덟. 오케이, 좋아요. 아홉.
마지막. 진짜.
매트 찢어. 나이스.
다리가 부었다 부었어. 집중하고 정비하고 내려와. 집중 못할 것 같으면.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됐어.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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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Nice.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아, 씨. 자, 이번엔 런지예요.
와우.
스미스 런지인데 런지는 해봤을 거라고 생각해요. 방식이 조금 특이한 게 앞쪽에 있는 다리 있죠?
네.
이 뒤쪽에 있는 다리 있죠? 이 다리는 중량 그대로 받아주는데 이 뒷다리 있죠? 뒷다리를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완시켜서 찢어지는 느낌을 느낀 상태에서 둔근을 잡아놔야 돼요. 둔근이 잡아놓은 상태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아. 네.
둔근 늘려, 여기 쭉
아.
그대로 긴장감 주고 여기 긴장감 들어가 있는 상태로 그대로 늘려 최대한. 그렇지. 몸을 오히려 앞으로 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늘려. 그럼 여기가 쭉 늘어나는 느낌 그대로 가요. 그 상태에서 둔근 그대로 집중. 그리고 다시 내려가. <laughs> 그렇지. 직근이라고 보고. 그렇지. 마지막 쭉 늘려. 일어나고 일어나고. 오케이.
와! 씨발. 아! 넷. 오케이. 라스트 하나. 나이스. 아. 기계들과 내 무릎
둔근 걸어야 돼. 안 걸렸어. 그렇지. 늘려야 돼. 어.
아!
하나. 그렇지. 그대로 걸어. 오케이, 둘. 좋아.
아!
마지막.
아! 씨발.
마지막도 간결하고 길게는 안 할 거고요. 간결하게 할 건데 엉덩이를 들고 수축 지점에서 엉덩이를 낮출 거예요.
아,
그 상태에서 고관절 사용하면서 들 겁니다.
오, 넷, 다섯, 오케이, 여섯, 일곱.
그러면서 엉덩이 눌러주고 둘. 근데 여기 안까지 대는 느낌으로 up. 네, 그렇지. 그렇지. 올릴 때는 뒤로 당겨줘. 엉덩이를 누르면서 뒤로. 그러면서 차. 그렇지. 오케이. 됐어.
<laughs> 자두가 그냥 피부를 다 뚫고 나와 지금. 넷, 오케이, 뭐야? 다섯, 여덟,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요. 아, 나이스.
아! 방금 텐션 좋았어. Up. 누르고. 네, 그렇지. 여기까지 들어오잖아. 누르니까. 아! 잘 버틴다. 그렇지. 눌러, 눌러, 눌러. 일곱. 요, 잘하는데. 세 개. 쭉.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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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여덟. 두 개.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마지막. 와, 잘 버티고 그냥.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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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이때 버텨. 나이스, 오케이. 와.
끝내기 전에 형이랑 간단하게 비교 포즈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지금, 음.
다리는 어차피 저랑 형 둘 다 부어 있어서 잘 안 나올 텐데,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다리 그냥 그거 감안하고 봐주세요. 다리 선수 line up front double biceps.
와,
아마 다리 힘이 많이 빠졌을 거야.
기절할 뻔했어.
Side chest.
오케이. 실시간으로 반전된다. 와,
Abdominal thigh.
아, 후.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아, 고생하셨어요. 아, 네, 이렇게 형이랑 짧게 포징까지 해봤고요. 자, 오늘 영상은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형 감사드리고요.
같이 즐겁게 한번 잘해봤는데 지금 횡설수설하고 저도 지금 힘들거든요. <laughs> 저도 지금 에너지 방전돼가지고 <clears throat> 조심히 집에 잘 가고 다행히 대중교통 타고 왔다 그래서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네,
고생했고 저희 잘 준비해서 쇼미더바디 끝까지 저도 열심히 해보고 준명이도 열심히 하고 십일월 십일일 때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 쇼미더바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지피티 형님과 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